이게 평행선 나오면 뭐 생각하라고?
동해가
동위각, 엇각, 동측 내각이. 그 다음에 각의 성질에 따라서 그림 세 가지를 생각을 잘 해야 된다고. 내가 나 계속 계속 확인할 거야.
네.
근데 이거를 내가 언급할 때마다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야지 얘가 빨리 본다고. 그냥 아무렇게나만 보고 있으면 이렇게 말하자마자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바로 알아야 돼. 지금 상황이 이거를 그리면서도. 이게 빨리빨리 막 그림 안에서 이런 그림을 찾아내야 되니까 어렵다고. 나중에 보면 이 그림 안에서 이런 거 보이니?
네.
막 이런 게 보여야 푼다고. 나중에 문제 보면은 여기서 보면 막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네.
그림 안에서 쪼개진 이런 그림을 막 찾아내야 돼. 그래야지 막 빨리 푼다고. 이게 이거를 보는 연습을 지금 잘해야 돼. 여기서 지금 평행이라고 했으니까 이각과 이각이 엇각이지.
네.
이게 x는 82도겠지.
네.
그 다음에 이각과 이각이 뭔 각이야?
어,
동위각이지. 그러니까 55도가 바로 끝나는 거지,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 선과 이 선이 평행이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은 엇갈린 각이잖아.
네.
근데 여기가 68이면 여기 68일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동위각이지.
네.
같이 오른쪽에서 위쪽에 있으니까 여기는 108도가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면 된다.
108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삼각형의 성질을 조금 이용을 하면서 잘 될 거야, 이렇게.
엄마.
얘가 지금 여기에서 y가 얼마냐 x가 얼마냐 물어봤는데 이 x는 지금 요각과 동위각이 지금 여기지, 이렇게.
네.
이렇게. 이게 다 더하면 되니까 75도니까 여기 한 번에 다 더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각이 몇 도냐고 물어본 거잖아.
네.
근데 그거랑 똑같은 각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지.
네.
예. 그럼 여기에서 몇 도가 빠지면 돼? 180도에서 45도가 빠지면 되지.
네.
180에서 45도가 빠지니까 몇 도가 돼? 135도. 또는 여기에서 이 각의 막꼭지각으로 여기로 넘어오면 여기가 45도잖아.
네.
예. 그럼 이것이 동측 내각이니까 이 둘이 합쳐서 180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135도가 돼야 된다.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고. 얘네만 하지 말고 이거 눈여겨서 잘 보라고.
네, 생각 중요해요.
여기는 어떻게 얘기했어?
여기는
여기가 55도 있으니까 누가 바로 알 수 있어, 이걸로.
X.
근데 왜냐면 이렇게 봤을 때 엇각이니까 여기가 55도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y 주어졌는데 이 y각이 얼마냐 물어봤는데 얘를 찾으려면 이제 이거 70도 이용할 수밖에 없지.
네. 네.
70도가 여기가 70이면 여기도 70이잖아. 그럼 이 각과 이 각이 뭔 각이야?
아,
엇각이지, 엇각. 이렇게. 뭐 다르게도 풀 수도 있다고. 이렇게 풀 수 있는 방법은 막 여러 가지니까. 그래서 y각은 125도가 돼야 될 것이다 라고 푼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는 일단 오늘은 이거를 원래 푸는 방법을 말하고 나중에 이것도 빨리 푸는 방법을 내가 좀 말할 거야. 일단 우선은 오늘은 원래대로 푸는 걸 말한다고, 이렇게.
네.
이제 여기 봐봐. 이렇게 선이 꺾어지는 형태가 있어, 이렇게.
네.
보면 이제 원래 방법을 알아야 되니까 이게 좀 복잡한 것은 이제 여기서 이제 시험을 잘 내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 이것이 막 왔다 갔다 막 해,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복잡해진다. 그런데 이걸 완전 쉽게 풀어버리는 방법은 있어. 근데 일단 우선은 어떻게 했냐, 이렇게 꺾어지는 선 나오면 이제 여기서 중요, 아까 그 평행선 나오면 뭐 생각을 하고? 억각, 동위각, 동측내각 이 생각을 잘 해야 돼.
아까 동의가 공중내가.
그 다음에 각은 이 세 가지 그림 잘 생각을 하라 그랬고, 이렇게.
네.
그 다음에 꺾어지는 선 나오지. 원래 원칙대로 푼다고 치면 저 꺾어지는 선은 나오면은 무조건 꺾어지는 지점 있지. 꺾어지는 지점 여기.
네.
거기에서 다른 선들하고 평행하게 선을 긋는 거야. 이렇게. 원래 이렇게 푼다고, 원래. 근데 나중에 내가 엄청나게 쉽게 푸는 방법을 말할 거야. 원래. 갖고 이제 동위각의 성질을 쓰는 거지. 여기가 27이면 여기가 몇 도가 돼?
네?
동위각 여기 평행이잖아, 이렇게.
네.
여기 27이니까 여기도 27이겠지.
네.
이 각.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뭔가? 억각. 여기가 35니까 여기도 35야. 근데 x는 여기 전체를 구하라 했으니까 이 둘이를 더해서 값은 62도다. 이렇게 푼다 했어. 이렇게. 가운데 선 긋고 동위각과 억각의 성질을 이용한다고. 막 밑에서부터도 막 동위각이나 억각이나 찾으면서 올라가 보고, 밑에서도 위에서도 아래로 내려오면서 동위각과 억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각을 막 계속 찾아가는 거예요. 일단 6-1번 한번 해봐. 이건 지가 알아서 선 그어놨잖아.
6-2요?
6-1번. 6-1번. 지가 친절하게 선 그어놨지.
친절하다.
엄청 친절하지. 여기 봐봐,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안 그어놓는다고.
나처럼 친절하네. 저?
알았어, 알았어. 조용히 하고 해보자. 한 2분 안에 끝내야 돼. 시간 지났어 또. 여기가 지금 중요한 것은 이 x 더하기 y 쪽의 각을 찾기 위해서 선을 긋고 있다라는 생각을 잘해야 돼, 유나야.
네.
예? 진짜 너는 왔다 한 번만 주세요.
알았어요.
여기에서 가운데 있는 x 더하기 y를 찾기 위해서 선을 그었다는 걸 잘 생각을 하고. 그래서 x는 36도고 y는 44도야.
네.
그래서 이게 됐고, 그 다음에 그 7-1번까지만 해봐봐. 평행이냐 아니냐는, 평행이면은 어떤 각의 성질이 성립해야 된다 했잖아.
네.
그거 성립하라는가 안 하는가만 잘 확인하면 돼.
성립하면 보내주시나요?
아니, 하나만 더 보고 가자.
네?
시간 없으니까 얼른 가야 돼. 지금 애들 와 없어 이미.
아!
대박. 현서야, 뒤에 보지 말라고.
아, 잠깐만 봐보자. 여기 1번은 평행이 아니야.
평행이에요.
평행이에요.
왜?
똑같아요.
평행이면은 이제 동위각 억각 이런 거 확인해야 되지.
네.
만약에 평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위치를 따지는 거지.
네.
하진아, 이거 바보. 맞았어도 틀렸어도 봐야 된다고. 하진아.
네.
여기가 지금 80도면은 여기도 80이 돼야 되지.
네.
네.
근데 확인해봤더니 딱 정확하게 진짜 180 맞잖아. 그러면
네.
네.
이것이 맞다는 소리니까 평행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130이면 여기는 130이지.
네.
네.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뭔 관계야?
동의.
원래 동위각이지.
네.
근데 같아 안 같아?
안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평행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지. 이제 한 개만 더 보고 뭐냐, 잘 봐. 이게 지금 아까 했던 거야. 요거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
일단 선을 그어요.
어디서 선을 그어야 돼?
가운데에서 X를 가로지르.
가운데 어디 각을? 어디가?
저기.
꺾어지는 데 각인 어디가?
저기 가운데.
가운데 있잖아. 뭔가 74도. 꺾어지는 각을 기준으로 해서 선을 그어야 된다 이렇게. 하고 밑에서도 올라가고 위에서는 내려오고 이렇게 하면서 억각 동위각의 각이 성질 쓴다고. 여기가 27이면 여기가 27이겠지.
네.
근데 일단 계속 올라갈 수 있지.
네.
각을 아니까 27을 빼면 여기가 47이겠지.
네.
왜냐면 74도 돼야 되니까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지. 이각과 이각이 여기가 뭔 관계, 아니 이렇게 할 수 있겠네. 여기랑 여기랑 뭔 관계야?
동의가.
동위각. 그러면 47이지.
네.
그 다음에 이거 아까 기억나 이 그림?
네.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 이렇게 얘 더하기 얘가 여기랑 같다. 여기는 127이다 이렇게 바로 할 수 있다. 이게 꺾어지는 데에서 선 긋는다. 왜냐면 이게 나중에 꺾어지는 선이 더 많이 나온다고. 꺾어지는 선이.
정말 유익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너 이거 너 자신 있어.
나부터 돌리지.
일단 책을 어디 어디 풀라고 했다는 그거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해봐야 돼.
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일단 내가 올려놓을게.